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정신분석학자인 자크 라캉은 욕망 이론에서 인간은 타인의 욕망을 욕망한다라는 말로 유명합니다. 또한 무의식은 언어로 구조화되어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각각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라캉은 욕망을 상상계, 상징계, 실제계 세 단계로 나누었습니다. 상상계는 거울 단계, 엄마 단계라고 불리며 언어를 배우기 전 어린 유아기의 단계입니다. 아기는 자신의 몸인 팔다리가 분열되어 있다고 생각하며 자신이 하나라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자신의 몸이 하나임을 깨닫게 되듯이 엄마와 자신을 동일시하면서 비로소 자신도 하나의 몸, 하나의 자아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상징계는 언어의 단계, 아빠 단계라고 불리며 엄마와 나만의 세상에 제3자인 아빠가 개입하듯이 언어를 통해서 사회로 진출하는 청소년기의 단계입니다. 집안에서는 엄마의 도움으로 언어 없이도 살 수 있었지만 아빠의 도움으로 집 밖으로 나서는 순간 타인들과 어울리기 위해서는 언어가 필요해집니다. 실제계는 상상계와 상징계 너머의 단계, 나와 타인의 경계를 넘어서서 모두가 하나임을 깨닫는 단계입니다. 타인의 욕망을 욕망한다라는 뜻은 상상계에서 엄마의 욕망이 나의 욕망이라고 따라했듯이 사회로 나온 상징계에서도 타인의 욕망을 따라하는 것이 자신의 욕망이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타인이 새로운 모델의 휴대폰을 사면 나도 같은 휴대폰을 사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상상계, 상징계에서는 자신의 진짜 욕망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지만 실제계에서는 자신의 욕망의 정체를 깨닫게 됩니다. 무의식은 언어로 구조화되어 있다라는 말은 심연 속에 숨겨져 있는 무의식을 알기 위해서는 언어의 힘을 빌려야 함을 뜻합니다. 우리의 정신은 빙산의 일각처럼 겉으로 드러난 의식 5%, 바다 속에 숨겨진 무의식 95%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이지도 않고 풀리지도 않는 수수께끼와 같은 무의식의 세계를 의식의 세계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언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내가 글을 쓰는 이유도 이와 같이 3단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상상계처럼 분열된 나의 자아를 정리된 언어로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생각을 한 후에 행동을 하듯이 머릿속에서 정리를 한 후 글을 쓰는 것은 엄마를 따라하면서 차츰 내가 독립된 하나의 개체임을 깨닫는 과정과 같습니다. 책을 읽기만 할 때는 거울을 보기 전 단계로 나 자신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글을 쓰게 되면 거울을 통해서 내가 있음을 알게 되듯이 일심동체인 엄마로부터 분리된 나를 표현할 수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상징계처럼 언어를 통해서 타인과 교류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정신의 전부라고 믿고 있는 5% 의식의 세계에서 타인과 어울리기 위해서는 언어도 필요하지만 글도 필요합니다. 언어로 대화하고 그 언어를 글로서 표현하게 되면 우리는 보다 효율적으로 사회 구성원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상상계, 상징계 너머 실제계에서는 나와 너, 우리 모두가 하나임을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깊은 바닷속 95% 무의식의 세계를 언어의 힘을 통해서 의식 밖으로 퍼올리게 되면 무의식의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바다 밖 물방울들은 모두가 흩어져 있지만 바다 속에서는 모두 하나이듯이 무의식의 비밀은 우리가 모두 하나임을 깨달으면 의식 밖으로 드러납니다. 이처럼 우리는 흩어져 있는 언어들을 글로 정제해서 쓰게 되면 나의 욕망의 정체가 무엇인지 단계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무의식의 세계가 언어를 통해서 비밀이 밝혀지듯이 우리가 풀지 못할 것 같았던 실제계의 세계도 글을 통해서 수수께끼가 풀리게 됩니다. 상상계에서는 나의 자아를 표현하기 위해서, 의식의 세계인 상징계에서는 타인들과 교류하기 위해서, 무의식의 세계인 실제계에서는 우리 모두가 하나임을 깨닫는 아가페적 사랑을 몸과 마음으로 느끼기 위해서 나는 오늘도 책을 읽고 글을 씁니다.